안녕하세요. 정신과 의사의 인생 이야기 대전 정광설 정신건강의학과 원장입니다. 네, 오늘은 혀에 대한 말씀을 잠깐 드려볼까 합니다. <laughs> 뜬금없는 뭐, 뭐 무슨 소리냐 그게. 우리 혀요. 배의 키와 같이 우리의 혀는 아주 작은 지체죠. 우리 몸 전체를 놓고 봤을 때. 그런데 큰 배도 그 키는 사실은 그 배에 비해서는 별로 안 크거든요. 그런데 그 키가 그 배를 움직이고 어, 목적하는 어, 항구를 향해서 나아가게끔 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죠. 네. 이번에 미국서 온 배 우리 에, 조선소에서 잘 고쳐갖고 보냈다는 뉴스를 요즘에 들었습니다만, 그 배도 이 키를 잘 고쳐줬다. 뭐 다 뒤틀려 있어가지고 설계도도 없는 거 우리가 역설계해서 고쳐 미국 사람 깜짝 놀랐다. 뭐 이런 뉴스 들었습니다. 배의 키가 중요하듯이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혀를 어떻게 다스리느냐. 아, 근데 혀를 다스리기가 정말 어렵다 하는 말씀은 성경 말씀에도 나옵니다. 네. 아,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려고 하냐면, 제가 며칠 전에 우리 이제 정신과 의사들 모임에 나가서, 제가 그래도 이제 나이가 꽤 들어서 원로에 들어갑니다. 이제 나이가 좀. 그러니까 이제 아주 좋은 발표들을 하고 그래서 끄트머리에 멘트를 한마디 이제 얘기 좀 하고 싶어서 제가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. 이야기를 좀 하고 난 뒤에 제가 이제 자책하는 마음이 많이 들고, 내가 왜 말을 그렇게밖에 못했을까? 나이가 이제 거의 <laughs> 이제 팔십을 가까이 바라보는 나이가 됐는데, 이 요, 요놈의 혀를 내가 왜 그렇게 못 다스려서 말을 그렇게 했을까 하면서 그, 어, 제가 한 말에 대한 이렇게, 어, 자책이라고 그럴까요? 어, 똑같은 내용도 좀 더 상대방을 어, 격려해주고 좀 듣는 게 좀 부드럽고 어, 좀 겸손하고 그렇게 좀 말을 했더라면 좋았을 텐데, 끝내놓고 생각해보면 아주 말을 상대방 마음을 좀 아프게 하지 않았나. 내가 너무 교만한 마음으로 내 말이 곧 정답이다 이러는 것처럼 훈시하듯이 말하지 않았나. 제 속마음은 절대로 그런 게 아니었는데, 혀는 곧 제 마음이 그렇게 됐기 때문에 혀가 움직인 거지 뭐 혀가 지 마음대로 움직인 건 아니지 않겠습니까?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제가 제 마음을 잘못 다스리고, 어, 겸손해야 되는데 겸손하지 못하고 좀 내가 너무 교만하고 참 목이 뻣뻣했다 하는 생각이 들면서 아, 좀 아, 자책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 방송을 합니다. 네. 옛날 우리 어려서 동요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해가지고, 예? 그냥 임금님 이발하러 갔다가는 매번 죽는 이발사들, 에? 이제 하는 그 한 사람이 가서 이제 절대로 입을 다물겠습니다 그랬는데 도저히 못 참고 뭐 대나무 밭 항아리 묻어놓고 거기다가 얘기했다가 항, 대나무가 흔들리면서 뭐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 이런 거 했다. 어려서 들은 동화 얘기 있죠? 어, 그 혀를 다스리는 게 참 중요하다. 네. 그런데요, 저도 이제 참 자책하는 마음으로 참, 어, 말씀을 드리지만, 제가 만나는 많은 분들, 이 진료실에서 만나는 많은 분들이 진짜 대부분의 경우에 이 혀가 잘못돼서 그래요. 네. 제일 흔하게 들을 수 있는 게 부인들의 아픔입니다. 남성들이요, 남편들이죠. 남편들이 혀가 좀 많이 잘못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내 듣기 좋게 얘기를 하면 좀 자존심에 손상이 되나, 아니면 자기의 격이 가치가 좀 떨어지나, 그런 좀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정도로 말들을 좀 함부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 아내에게 수고한다, 고맙다, 애썼다, 아, 오늘 밥이 참 식사가 맛있었다, 이렇게 칭찬하고 격려하는 말에 너무 인색해요. 그런 걸 많이 어, 듣습니다. 어, 실제 그 집에 가보진 않았지만 여기 와서 호소하는 그, 어, 부인들의 얼굴 표정이 참 뭐라고 표현하면 좋을까요? 문학가가 되면 좀 적절하게 표현할 텐데 참 애틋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, 그렇다고 뭐 엄청 우울하고 억울하고 우라통 터지고 화나고는 아니지만 그래도 좀 이건 아닌데, 내가 뭐 그렇게 그렇게 우애 받쳐 달라고 하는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말 한마디라도 좀, 좀, 좀 친절하게 해줄 수 없나. 네. 이런 호소를 하는 분들이 참 많아요. 요즘에 오고 계신 쉰일곱 살 된 여자분이세요. 많이 힘드세요. 많이 우울하고. 어. 근데 이제 이분이 우울한 뭐 여러 가지 이제 요인이 있지만, 아, 특히 그분을 우울하게 만드는 거는 남편이 그렇게 톡톡 쏘는 말을 잘한대요. 근데 제가 말씀 이렇게 들어보면 남편이 그렇게 불친절한 분은 아닌 것 같아요. 어, 이분 여자분은 교회를 다니고 남자분은 교회를 안 다니는 분인데, 이제 지금 사신 지가 거진 이십 년이 넘었는데 몇 년 전부터는 교회까지는 태워다 줄게. 그리고 태워다 주기만 하다가 한 일 년 전부터는 들어와서 앉아는 있는데요. 네. 여러분, 그거 굉장히 힘든 일이거든요. 아, 믿지 않는 종교의 그 회당에 가서 앉아서, 어, 뭐 법당에 가서, 어, 말씀을 듣든지 아니면은 교회에 와서 앉아서 말씀을 듣든지, 그것처럼 고문이 없죠. 그거 참 어렵죠. 근데, 아, 그렇게까지 하니까 그 남편이 절대로 그렇게, 어, 아내에게 대해서 불친절하고, 어, 막 하는 분은 아닌 건 분명한 것 같아요. 근데 말을 그렇게 아주, 어, 뭐라 그럴까요? 이렇게 상처받기 좋게 이렇게 툭툭 쏘는 말, 그분 표현은 가슴을 찌르는 말을 잘한다, 이런 표현을 하더라고요. 그 많은 경우에 남편들이 좀 그런 것 같은데 사실은 여자분들도 많이 그래요. 그러니까 이거는 남편이 그렇다, 아내가 그렇다 이렇게 일반화시켜서 말할 게 아니고 대인관계에서 우리가 특별히 주의해야 될 것이다. 네. 나의 혀를 잘 다스리자. 어저께 이제 엊그저께 모임 갔다 오면서 아주 반성을 많이 했습니다. 근데 잘 되려는지 좀 자신이 없어요. 왜냐하면 오랫동안 그게 버릇이 든 거거든요. 말 버릇이죠. 내 혀를 다스리는 말 버릇입니다. 네. 근데 어, 함장이 제일 중요한 게 배 키를 어떻게 잘 운용하느냐에 있지 않습니까? 그것처럼 어, 우리가 혀를 잘 다스려야 되겠다, <laughs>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, 어, 임금님귀는 당나귀 하던 옛 동화가 생각이 났어요. 제가 어, 반성하는 마음을 먹으면서. 그래서 우리 방송을 듣는 분들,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 어떻게 생각되실지 모르겠지만 우리 모두가 예, 자기 혀를 잘 다스리는 사람이 되자. 그래서 남한테 기쁨을 주는 겸손한 표현이 되고, 상대를 기쁘게 해주는 표현이 되고, 상대를 높여주는 표현에 쓰이는 그런, 그런 아주 좋은 혀를 우리 <laughs> 모두 다 가졌으면 그런 어, 마음으로 이 말씀을 드려봅니다. 제가 부끄러운 말씀도 드렸지만 어, 혀를 어떻게 놀리느냐가 참 중요하다. 특히 인간관계에서 어, 내가 나의 마음을 잘 다스리자, 이 생각을 꼭 좀 했으면 좋겠다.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주제를 이렇게 삼아봤습니다. 네, 항상 남을 기쁘게 해주는 그런 혀를 가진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대합니다.